이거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정훈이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. 일단 맛이 제일 약한 스콘을 먹을게요. 반만 가져왔는데 촉촉하네요. 다음은 쑥 마들렌. 저 마들렌 안 좋아하는데 남은 게 없어가지고. <gasps> 이거 레몬 쿠키. 와, 정원아, 진짜 네가 좋아하겠다 이거. <laughs> 와, 오, 진짜, 우와. 오, 진짜 맛있어. 어떡하지?
와, 말차 크림치즈. 안에 크림치즈인지 몰랐어요. 와우. 헐, 다 먹었다. 이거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, 제가 적는 거 다 여기다 적는 그런 노트인데 여기다가 절대 잊지 않아야지. 11시네요. 11시야. 내일까지 전달해야 되는 거랑 과제가 남았는데 너무 피곤해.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율준이 회의록이 나왔는데 읽히지가 않아요. 졸려. 큰일 났어. 간만에. 아.
그거 말고 요.
엥? 벗겨지는데?
<laughs> 얹어 먹어.
아,
이렇게 안에 루꼴라가 안 나오게.
진짜 짜증나.
거기다 올리브오일 좀 뿌린 거 봐. 와.
이때까지 하나도 안 닦았는데. 아, 잠깐만, 큰일 났네.
레몬탕. 여기 딱 저거다. 팀플 카페다.
그니까. 헐. 다들 야근하는 사람들 우리가 봐야 되는 거잖아.
와, 지금 술 먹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
어.
낮술인데 지금.
무슨 뜻이세요?
덤비면 안 된다는 소리지. 아, 크루아상도 먹.
빼고 싶어 먹고 싶다.
그냥 빼고초콜라에.
오. 오. 버터 냄새. 음. 뭐야.
아유, 잘 만들어 오셨네. <laughs> 완전 쫀득해요. 이유정이 만들었다니 믿기지가 않는. 이건 얼그레인가? 와. 오. <laughs> 어디 가서 배운 거야? 잘 만들었잖아. <laughs> 맛있어. 역시 사람 배워야 돼. <laughs> 이거 우리 유정이 만들었다고? <laughs> 진짜 기깔나게 굽혔어요. 올라온 거 봐. 아, 아쉬워. 두 개는 택도 없는 것 같아요, 휘낭시에는. 그럼 아껴 먹을 수 있을까?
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지금은 10시 반? 10시? 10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청년주택 떨어지고 <laughs> 청년주택 떨어지고 너무 예비도 못 받은 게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냅다 치킨을 시켜서 <laughs> 한 마리를 다 먹고 누워있다가 잠 들어서 지금 한 7시쯤에 일어났거든요. 근데 딱 치킨 먹고 자고 하니까 기분이 괜찮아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먹으면 기분이 풀리긴 하는데 몸이 너무 무거운 거는 힘들어가지고 운동을 나오게 되었습니다. 빨리 러닝머신을 뛰고 싶네요.